자, 그러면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신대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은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렇게 했어요. 예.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셨다. 예. <clears throat> 예수님이 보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도 세례 받으러 오지 않는데 심지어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러 오셨다는 거죠. 근데 요한이 말려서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이 세례 요한이 아주 눈이 밝고 예수를 잘 알아보는 것 같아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예. 이게 이제 버려두라 이런 뜻이거든요. 예, 버려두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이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적합하다, 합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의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데 예수님도 세례받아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도 세례는 죽고 거듭나는 걸 말하거든요. 죽고 거듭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육이 몸이 있다는 것은 우리 몸에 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죽고 거듭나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죽고 부활하는 것이 과정이단 말이죠. 세례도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 이 하나는 죽고 끝나야 되는 게 있단 말이잖아요. 그냥 회개하는 정도가 아니고 죽고 끝나야 되는 게 있다. 이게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떤 죄를 회개하는데 자꾸 집중하잖아요. 근데 죄는 아무리 회개해도 원점입니다. 왜? 자아라는 놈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아가 계속 죄를 반복해서 짓거든요. 자아가 높아지고 싶고, 그 다음에 선악을 가지고 판단하고, 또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걸 생각하고, 자기 뜻대로 하고 싶고, 이게 자아가 있으면 이 자아에서 사실은 죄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은 죄만 계속 회개해봤자 자아가 있는데 답이 있겠습니까? 저기 우리 멍멍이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개똥을 계속 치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똥을 계속 치워. 근데 개가 없으면 개똥은 없죠, 예를 들면. 근데 아, 우리 집에 왜 이렇게 개똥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매일 쫓아다니면서 <laughs> 개똥을 치우는 거예요. 근데 개가 있는 이상은 개똥이 발생 안 될 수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죄라고 하는 것은 자기중심성이 있는 이 자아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근데 아, 이 자아가 문제구나 이렇게 봐야 완전한 해결책이 되거든요. 근데 저도 뭐 그전에는 계속 죄만 해결하려고 했거든요. 12년 동안 뭐 계속 그전에 뭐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죄를 없애는데 모든 신앙의 에너지를 다 쓴 거죠. 근데 없애놓고 나면 또 나타나고, 없애놓고 나면 또 나타나고, 심지어 더 큰 죄가 막 나타나고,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뭐 부흥회를 주기적으로 아무리 많은 부흥회를 가도 소용없고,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이 다시 들어오고 <laughs> 답이 없어요. 근데 예, 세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세례. 세례는 아, 내가 몸과 혼이 연합되어 살아가는 그 존재, 그걸 사르크스 육이라고 하잖아요. 야, 이게 이 두 가지가 너무 다르다 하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모든 의를 이룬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죠. 예수님이 세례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그래서 자신도 십자가에 죽고 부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또 자신도 물에 들어갔다가 죽고 다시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걸 뭐로 알 수 있느냐면은, 자, 이때만 해도 요단강에서 세례 받기 전에 예수님은 어떤 상태예요? 자, 성령이 지금 예수님에게 완전히 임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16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자, 하늘이 열렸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하늘이 열렸다. 그럼 그전에는 이 하늘이 열린다는 표현이 성경에서는 굉장히 놀라운 표현이거든요. 하늘이 열렸다 하는 거는 이제 그 하늘의 세계를 우리가 누리게 된다, 이런 뜻이고, 하나님 나라가 펼쳐졌다는 거죠.
근데 언제냐면 물에서 올라올 때죠. 물에 들어가서 죽고 올라올 때 하늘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디서 사느냐면 하늘을 사는 거잖아요. 좌행참 보면은 우리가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영의 세계를 산다는 거잖아요. 성령의 세계를 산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이 열렸다. 그럼 하늘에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죽으면 우리 하늘에 들어가는 거예요. 죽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신단 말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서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성령이, 자, 세례 받으니까 성령이 임했죠. 이게 중요해요. 세례 없이 성령이 임한 게 아니라 세례를 통해서 성령이 왔다. 그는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이 왔다 하는 표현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 비둘기도 그 노아 홍수 때 보면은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을 이렇게 물고 오잖아요. 그 노아 홍수 때도 비둘기가 등장하는데 이 비둘기는 감람나무 새 잎을 물고 왔다는 말은 첫 세계가 끝나고 새로 나무가 났잖아요. 잎이 나고. 그래서 이런 비둘기도 새 창조를 의미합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이 새 창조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감람나무 잎을 물고 왔다는 것은 결국은 기름 부음 성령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을 나는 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내렸다. 근데 비둘기는 독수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어린애를 낚아채가기도 하지만 비둘기는 아주 길들여질 수 있는 짐승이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온유하단 말이죠. 온유한 성령이 예수님에게 내려가지고 자기의 위에 임하심을 봤다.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3장에서 요단강에서 세례받고 성령을 받으신 이후에 뭐가 시작되냐면은 공적인 사역이 시작됩니다. 자, 공생애가 시작된 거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공적인 생애를 사셨다라는 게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 자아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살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들이 우리 삶에 나타난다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사신 분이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었다. 자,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죠.
구약에 보면은 야곱이 이제 그 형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그 돌베개를 차고 자는데 꿈에 하늘이 열리잖아요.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봤다. 그게 하늘이 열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은 그 성전을 말하잖아요. 그 나중에 돌베개를 베델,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은 뭐냐면 하늘과 땅이 서로 교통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예수님 위에도 마치 야곱이 하늘이 열린 것처럼 예수님에게도 하늘이 열렸다. 그것은 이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는 분이다. 이렇게 또 아버지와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됐죠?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가 들어보면은 뭐 별말 아닌 거잖아요. <laughs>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이, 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자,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음성이잖아요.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뭐 요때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아버지를 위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요단강에 와서 세례받은 것밖에 없어. 그런데 출발이 뭐냐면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지금 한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출발이 아들이 이미 아들이고 이미 기뻐하는 자잖아요. 이게 기쁜 소식이잖아요. 자, 뭐 해서가 아니라 이미 사랑하는 아들이고 이미 기뻐하는 자. 이게 기쁜 소식이잖아요. 이게 하늘이 열리고 복음이 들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디서 출발해야 되냐면 내가 이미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다. 여기서 출발이 되는 겁니다. 그 조건이 필요 없죠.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은 우리가 어때요? 내가 항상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구나. 내가 항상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는구나. 여기서 막 기쁨과 에너지가 막 나오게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자꾸 뭐 해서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의 출발은, 예수님은 출발부터 나 사랑받는 아들이구나. 하나님 나를 기뻐하는구나. 여기서 사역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사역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소리를, 하늘에서 소리가 났다는 말은 하늘의 소리를 듣는 거죠. 하늘의 소리. 땅에서 들을 수 없는 소리. 이걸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보면 예수님이 뭐 목수하다가 와가지고 그냥 세례받은 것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충만했겠어요? 또 성령을 받으니까 얼마나 기쁨이 넘쳤겠습니까? 자, 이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할 때 이게 시편 2편 7편이거든요. 2편 7절 연결시키는데 시편 2편에서 나오는 말로 많은 학자들이 생각을 합니다. 시편 2편이 이제 다윗의 시편이거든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여기 보면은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죠, 그죠? 메시아. 여호와와 기름 받은 메시아면서 왕이에요. 왕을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여기 보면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이게 다윗이죠. 그죠? 그러니까 다윗을 세웠다라는 임직식이잖아요. 왕의 임직식. 2장 7절에 내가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렇게 되죠. 여기 왕의 등극식이 이 시편 2편 7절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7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근데 이 아들이라는 것은 뭐죠? 메시아, 왕이라는 겁니다. 왕. 그러니까 마태복음 3장 17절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할 때 이거는 그죠? 왕입니다. 왕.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왔다 하는 그게 이제 하늘로부터 들린 음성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내 기뻐하는 자라. 그거는 이사야 42장 1절이에요. 찾아보시면 왜 기뻐하느냐?
이사야 42편이 나와요. 이 하늘에서 들린 음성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사야 42편 1절. 그렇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여기 이제 여기는 종이 나오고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여기 보면은 기뻐하는 사람이 나오죠. 내가 42편 1절이죠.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성령을 줬잖아요. 아까 전에 그 성령이 비둘기 같이 예수님이 임했잖아요. 그가 이방의 공의를 베풀리라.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예. 근데 이 시편 42편 이 그 주제가 뭐냐면요. 고난받는 종의 노래. 고난받는 종. 그래서 이 시편 42편부터 해가지고 예수님 그 어린 양으로 와서 그 고난받는 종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게 시편 이게 이사야 42편부터 해가지고 쭉 가면은 우리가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우리가 잘 아는 게 그 이사야 53편이잖아요. 예, 이사야 42편이 쭉 이어지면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나오는데 그게 이사야 53장까지 쭉 가보면 고난받는 종이 진짜 나오죠. 53장 1절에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하나님의 힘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건 예수에게 나타났는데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굉장히 연약한 분이다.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얼마나 연약합니까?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 입에 궤사가 없었으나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가라사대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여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이사야 53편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가장 절절하게 나오는 게 이사야 53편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하늘에서 하늘이 열리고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속하고 그들을 구원하게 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것을 가리켜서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합쳐보면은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말은 왕이잖아요. 기뻐하는 자는 말은 고난받고 죽는 자라는 뜻입니다. 근데 왕인데 어떤 왕이냐? 고난받고 죽는 왕이잖아요. 예. 이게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늘이 열리고 들린 음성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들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의 자아가 죽고 우리가 자아가 죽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성령으로 사는 자가 되기 때문에 또 우리 자아가 죽고 성령으로 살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형제 자매들을 살려내고 기쁘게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시편 2편과 이사야 42편, 53편을 통해서 하늘에서 들린 음성이 어떤 음성이었느냐. 그래서 그 김세윤이라고 하는 교수님은 이 마태복음 이 3장 17절의 말씀 가지고 소논문을 썼거든요. 그거 읽어보면 제가 지금 설명했던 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왕으로서, 고난받는 왕으로서 십자가에 죽는 왕으로 와서 우리를 살려내는 그런 왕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은 군림하는 왕이 아니죠. 자기가 죽어서 백성들을 살려내는 왕이다. 이게 핵심이죠. 그럼 우리도 지금 성령이 13장 16절에 마태복음 3장 16절에 성령이 임하니까 뭐가 됩니까? 예. 죽어서 살리는 왕이 되잖아요. 그죠? 3장 16절에 성령이 임했고 17절에 예, 고난받고 죽고 죽음으로 백성들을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다스리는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왕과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도 가정에서건 교회에서건 어디에서건, 그죠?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창세기에, 그죠? 그게 이제 메시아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왕이라는 뜻이죠. 왕. 근데 어떤 왕이냐? 그러니까 죽어서 남을 살리는 왕이라는 말이죠. 죽어서. 그러니까 뭐가 죽느냐? 우리의 자아가 죽는 거란 말이죠. 우리의 높아진 위치, 우리의 자기중심성, 선악의 판단, 이것들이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죽으시는 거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죽이는 게 아니라 자아의 파쇄 영의 해방 보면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성령의 안배와 성령의 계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자아의 파쇄와 영의 해방도 내가 하는 게 없어요. 성령의 안배, 성령의 파쇄와 성령의 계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지는 것도 은혜로 깨어지고 또 우리가 우리 속에 생명이 흘러나오는 것도 은혜로 되어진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오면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악한 자들을 딱 처리해주는 그런 분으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왔는데 악한 자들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서 죽임당하는 왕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수를 어떻게 알아채겠습니까? 못 알아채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성령이 오면은 우리가 죽어서 남을 살리는 그런 왕으로 이 땅의 왕과 완전히 다르죠. 하늘의 왕으로 우리가 살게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알아야 우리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성령을 통해서 나를 깨실 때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지고 또 믿어지고 우리 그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의미를 안다는 것, 기뻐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걸 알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의 길을 함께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질문할 거 있습니까? 요 뒷부분. 느끼신 거라든지. 예.
아까 여기 예수님이 처음에 세례 받기 전에는 그냥 육신의 사람 같았는데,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세례 받으러 왔구나 이 마음이 드는데.
그렇죠. 예. 성령을 받아야 성령으로 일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도 성령으로 사셨구나. 그럼 우리도 성령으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감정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성령으로 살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근데 영적으로 해석하면은 영적으로 죽고 영적으로 병든 자를 살렸잖아요. 그럼 우리도 성령으로 살아야만 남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근데 이거는 또 <laughs> 내가 성령 받아가지고 내가 하고 싶다 이 마음이 또 <laughs> 막
예. <laughs> 예. 예. 그것도 이제 괜찮아. 내가 이쪽 육으로 내가 성령을, 육에다가 성령을 받아서 하고 싶다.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그죠? 그게 아니고 내 자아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나를 통해 하시는 거죠. 이 관점으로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죠?
그러면 그것도 그 하나님의 그 때가 있겠죠. 내가 뭐 이렇게 내가 의도 그 계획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목사님처럼.
그렇죠. 예. 예.